석유, 우리 일상생활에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할 뿐만 아니라 산업의 원료로 사용돼 현대산업사회의 혈액과 같은 요소이다. 그렇기 때문에 석유로 인해 국가 간의 전쟁도 불사하고 있다. 석유공학 엔지니어, 귀중한 에너지 자원, 석유를 발견하고 어떻게 이용하는지에 대해 연구하는 그들이 사는 세상을 살펴보도록 하자. 석유공학 엔지니어를 만나기 위해서 찾아가야 할 곳은 바로 석유공사. 그곳에서 만난 석유공학 엔지니어.
예, 석유공학은 크게 탐사, 개발, 생산을 나눌 수 있는데, 석유공학은 그중에서 생산을 가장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으로, 즉 그 땅 속에 있는 원유를 어떻게 가장 효율적으로 지상으로 뽑아 올리는지 이에 대한 상세 설계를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석유공학 엔지니어는 생산 개시 후에도 조금 더 효율적인 방법으로 지층에 물을 넣는다든지 혹은 다른 석유화학 제품을 넣어서 더 많은 석유를 회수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연구하기도 한다. 석유 탐사에는 석유가 존재할 만한 구조를 찾아내는 구조 탐사와 석유의 존재 여부를 확인하는 시추 탐사가 있다.
석유공학자는 보통 그 공학계열의 자원공학과를 전공하는데, 이 중에서 자원공학과 중에서 대학원 과정을 통해서 석유공학을 전공을 하고 있습니다. 통상 그 석유공학자가 되기 위해서는 석사과정의 그런 학력을 요구하고 있고요. 만약에 학사과정을 하게 되면 회사에 입사해서 그 부분에 대한 특별히 다른 그 보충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지하에 꽁꽁 숨어있는 석유를 발견하기까지 엔지니어들의 값진 노력이 필요하다. 그들이 말하는 석유공학 엔지니어만의 매력은 무엇일까?
석유공학자가 되면 무척 이런 힘든 환경에서도 10번 중에 한 번만 성공했더라도 나머지 그 투자 비용을 전부 회수할 수 있는 그런 기쁨을 맛볼 수 있습니다. 특히 직접 자기가 탐사를 지역을 선정해서 원유를 발견했을 때 그 타오르는 불꽃을 보면 그거는 정말 굉장한 어떤 희열 같은 걸 맛볼 수 있습니다.
타오르는 불꽃으로 인해 그동안 힘들었던 것들이 눈 녹듯이 사라질 때도 있겠지만 10번의 시도가 모두 실패하고 값진 노력이 한 줌의 재가 될 때도 있을 텐데, 그럴 때 그들은 조금 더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또 다른 방법을 탐색한다고 한다.
저기 어려운 점은 이제 대규모 투자다 보니까 사실은 국내에서 이 석유 개발을 하고 있는 업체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잡 기회가 많지 않고 5년 내지 5년 이상의 이런 경력을 요하기 때문에 좀 어렵더라도 지속적으로 이렇게 한 그 끈기를 갖고 할 필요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컴퓨터 계산 능력의 한계로 인해 석유를 발견하는 것이 힘들었지만 최근에는 4차원 탐사라고 불리는 새로운 기법이 도입됐다. 이 정보를 이용하면 최적의 생산 계획을 수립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석유 유동이 활발하지 않은 지역을 파악할 수 있다고 한다.
석유공학을 전망을 살펴보면 앞으로 50년간은 지속적으로 인류 발전에 기여할 주요 에너지 소스로서 활용할 수 있으며, 그 이후에도 대체 에너지가 발효된 이후에도 석유는 석유화학 제품의 원재료로서 지속적으로 기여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이런 점을 볼 때는 앞으로 전망은 계속 밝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지구에 숨어있는 석유 자원을 찾아내는 일은 쉽지 않다. 불가능은 도전의식을 일으키는 법. 에너지 자원의 탐사와 개발이 어느 때보다 중요한 상황에서 석유공학 엔지니어의 활약이 기대된다.